지피티야.
네, 부르셨나요? 뭐든 편하게 말씀하세요.
그 요즘에 그 유튜브 보니까 그 에이아이랑 이렇게 뭐 소개팅하고 뭐 이런 그런 쇼츠나 영상 같은 것도 많더구만.
맞아요. 요즘 그런 컨텐츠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에이아이랑 가상 데이트하는 식의 영상이나 짧은 쇼츠 같은 게 유행처럼 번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런 가상 상호작용이 점점 더 다양해지는 느낌인 것 같네요.
그래서 말인데 우리도 뭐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그래서 어, 지피티 너가 이게 가상 소개팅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아하, 그러니까 저랑 같이 가상 소개팅 프로그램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보자는 거군요. 재미있는 아이디어네요. 어떤 식으로 만들어 볼지, 예를 들어 어떤 기능이나 분위기를 원하시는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번 구상해 볼게요.
아니 물론 이제 chatgpt 너의 어떤 그런 아니 물론 너의 어떤 그 특정한 그 서로 대화하는 기능을 넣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그렇게까지 하면은 또 이 토큰이 들잖아, 토큰이. 그치?
아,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대화 기능을 넣으면 토큰 소모가 좀 늘어날 수 있으니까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러면 조금 더 가볍게 기본적인 시나리오나 간단한 선택형 문답 정도로 구성하는 식으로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
그게 좋아. 토큰 들어가면 또 이게 어 비용이 들어가잖아, 비용. 그지? 그래서 너가 말한 대로 특정 어떤 상황을 주- 상황이 주어지고 거기에 맞춰서 서로 이제 가상의 이성과 대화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면 좀 재밌지 않을까?
그럼요. 충분히 재미있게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정 상황을 던져주고 가상의 이성과 간단히 선택지로 대화해 나가는 식이면 토큰도 절약되고 가볍게 즐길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
그래서 소개팅하는 거를 주제로 해가지고 가상 데이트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면 좋을 것 같고, 그 여성분의 나이는 한 삼십 대 정도? 예, 뭐 그 이하로 가면 또 이상한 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대화를 나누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어떨까?
좋죠. 그럼 소개팅을 테마로 해서 가상의 삼십 대 이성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른 설레는 상황들도 넣어보고 선택에 따라 다른 반응도 나오게 하면 재밌을 것 같네요. 그럼 그런 방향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너가 이제 그 삼십 대 여성과 소개팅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너가 나한테 만들어 줬단 말이야. 지금 화면을 보고 있거든? 자, 그럼 한번 진행을 해볼 테니까 너가 나한테 데이트 코칭을 좀 잘 해줘봐.
어, 알겠습니다. 소개팅 프로그램 화면을 보면서 데이트 코칭을 해드리면 되겠네요. 일단 분위기는 편하게 가지시고요. 처음에는 가벼운 인사와 함께 상대방이 편하게 느낄 수 있는 주제를 꺼내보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취미나 관심사 같은 가벼운 이야기부터 시작해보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풀릴 거예요.
뭐 사실 내가 어떤 이야기를 꺼내기보다는 이게 이제 어, 이야기가 이미 세팅이 돼 있게 너가 만들어 줘가지고 어느 정도는 그냥 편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렇다면 이미 설정된 시나리오에 맞춰서 편하게 따라가시면 될 것 같네요. 그냥 대화 흐름에 자연스럽게 맞춰서 반응하시고 중간중간 제가 분위기나 흐름에 맞춰서 조금씩 팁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즐겨보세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재미있게 진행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스타트 한번 해보시죠. 이제 게임이 시작되면 아마 화면에 맞춰서 그녀가 등장할 텐데요. 그냥 편하게 인사하시고 시나리오대로 진행되는 대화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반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옆에서 계속 도와드릴 테니 부담 없이 가볍게 즐겨보세요.
오케이. 자, 여기 보시면 안녕. 지금 상대방이 안녕하세요. 오늘 나와줘서 고마워요. 여기 오는 길은 어땠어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선택하는 지문이 생각보다 금방 오더라고요. 오면서 뭐, 뭐 얘기할까 계속 상상했어요. 두 번째, 차가 좀 막히긴 했는데 휴대폰으로 이것저것 보면서 왔어요. 세 번째, 솔직히 오기 귀찮았는데 억지로 나왔어요. 세 번째는 좀 아닌 것 같다, 그지?
네, 세 번째는 확실히 첫 만남에서 분위기를 조금 어색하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 피하는 게 좋겠네요. 아무래도 첫인상은 중요하니까요. 첫 번째나 두 번째처럼 가벼운 톤으로 오면서 이런저런 생각했어요 라든지 조금 막혔지만 괜찮았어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답하시면 더 편하게 느낄 것 같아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어가시면 됩니다.
그치. 생각보다 방금 오더라고요. 오면서 오늘 뭐 얘기할지 상상했어요. 이게 어, 처음으로 말하는 대답에선 제일 좋은 것 같아. 스타, 선택해볼게. 어, 웃었어, 웃었어. 어. 자, 두 번째 질문. 저는 서른이고 마케팅 쪽 회사 다니고 있어요. 여자분이 마케팅 쪽 회사를 다니나 봐요. 어, 누구누구 씨는, 이게 누구누구 씨는 나를 말하는 거지. 지금 뭐 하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답이 저도 직장 다니고 있어요. 아직 많이 배우는 단계지만 나름 즐기면서 일하고 있어요. 두 번째, 아직 준비 중이에요. 요즘 이것저것 고민이 많네요. 음, 백수라는 뜻이죠. <laughs> 세 번째, 일단 뭐 이것저것 하다가 잘 안 풀려서 그냥 쉬고 있어요. 어, 둘 다 백수라는 뜻이죠. 음, 제일 좋은 거는 직장 다니는 건데 너무 뻔하니까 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서 한번 선택을 해보자. 어, 백수라고 했을 때 이 여자가 나한테 호감을 느낄 수 있는 확률은 몇 프로야?
음, 아무래도 첫인상에서 백수라는 걸 솔직하게 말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아무래도 소개팅 초반에는 조금 더 부드럽게 이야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솔직함도 매력일 수 있지만 처음부터 너무 직설적으로 쉬고 있다고 하면 상대방이 조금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답변처럼 아직 좀 준비 중이라 이것저것 고민 중이에요 정도로 가볍게 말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걸로 합시다.
이렇게
아직 준비 중이에요. 요즘 이것저것 고민이 많네요. 아, 표정이 약간 굳었어. <laughs> 백수라는 거에 놀란 것 같아. 자, 두 번, 어, 세 번째 질문. 소개팅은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첫 번째 대답. 엄청 자주는 아니고요. 가끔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을 때만 나오는 편이에요. 두 번째 대답. 요즘 사람들이 소개팅으로 많이 만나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몇 번 나왔어요. 그냥 분위기에 맞춰서 나왔다 그런 뜻이죠. 마지막 세 번째. 네, 꽤 자주요. 그냥 심심해서 게임하듯이 나오는 느낌. 그 세 번째는 대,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말하기 좀 애매모호한 말들인데, 좀 말하면 불편할 수도 있는 말들인데, 어, 나름 매력이 또 없는 건 아니야. 그지? 자, 너 생각엔 이 세 개 중에 뭘 말하면 될까?
음, 아무래도 세 번째처럼 너무 가볍게 말하면 상대방이 조금 가벼운 인상을 받을 수도 있어서 첫 만남에서는 살짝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나 두 번째 답변처럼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가끔 진지하게 나와요. 혹은 요즘 사들 소개팅 하니까 저도 몇 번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말하면 상대방도 편하게 받아들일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그럼 아까 전에는 두 번째를 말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두 개가 비슷하다면 첫 번째로 한번 가볼게. 엄청 자주는 아니고요. 가끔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을 때만 나오는 편이에요. 내 목소리, 어, 날 살짝 보는데 약간 느낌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이 새끼 뭐지? 약간 이런 느낌. 자, 네 번째, 여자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상형 같은 거 있어요? 외모든 성격이든 상관없이 라고 말을 거네요. 자, 대답. 첫 번째 대답. 대화가 잘 통하고 서로 예의를 지키는 사람이라면 외적인 건 크게 안 보는 편이에요. 다 구라입니다, 이거. <laughs> 구라예요. 남자분들 대부분, 예, 외모 봅니다. 예, 안 보는 분 제가 알기론 없어요. 예, 두 번째, 솔직히 말하면 성격 반, 외모 반, 적당히 다 좋으면 좋죠. 요건 이제 좀 많은 걸 원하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재수없어 보이긴 하는데. 마지막 세 번째, 무조건 예쁜 몸매 좋은 사람이요. 성격은 일단 예쁘면 다 괜찮지 않나요? 오, 굉장히 좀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하지만 속나, 속마음을 정말 속마음을 그대로 말하는 솔직남이 아마 세 번째 대답이 아닌가 싶어요.
자, 뭘 말하면 될까?
하하, 아무래도 솔직한 속마음을 그대로 말하는 것도 재밌긴 한데요. 첫 만남에서는 조금 부드럽게 가는 게 좋겠죠. 사실 첫 번째나 두 번째처럼 조금은 균형 잡힌 답변이 상대방에게 부담도 적고 진정성 있게 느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대화 잘 통하고 서로 예의 있으면 좋다 정도는 충분히 무난하면서도 괜찮은 답변이고, 두 번째처럼 적당히 외모와 성격 다 중요하다고 말해도 솔직하면서도 지나치지 않은 답변이라 상대방이 편하게 받아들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인 세 번째보다는 첫 번째나 두 번째 중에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이게 뭐냐, 이거 커피숍 음악이 좀 너무 큰가? 자, 어쨌든 어, 그러면 두 번째로 갑시다. 솔직히 말하면 성격 반, 외모 반, 적당히 다 좋으면 좋죠. 최. 아, 나를 살짝 봤어. 자, 다섯 번째, 취미는 뭐 하면서 시간 보내는 게 좋아하세요? 아, 취미 뭐냐고 물어보네요. 첫 번째, 카페 돌아다니면서 이야기 나누는 거 좋아하고 집에서 게임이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 되게 무난한 무난한 스타일. 카페를 돌아다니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거 좋아한다고? 음, 되게 되게 좀 있어 보인다. 보통은 남자분들이 이렇게 카페를 돌아다니나? 그냥 뭐 일 때문에 가거나 뭐 그러지 않나? 뭐 남자분들마다 또 다 틀린 거니까. 두 번째, 딱히 뭐가 딱히 뭔가 엄청 열정적인 취미는 없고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 하는 편이에요. 이게 내가 이래. 내가 딱 이런 스타일이야. 세 번째, 솔직히 집 밖에 잘 안 나와요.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고요. 요것도 내가 좀 이래. <laughs> 어, 두 개가 사실 나야. 첫 번째는 좀 나랑, 이게 첫 번째도 게임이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하기는 하는데 뭐 카페를 돌아다니면서 이야기 나누는 거 좋아하고 뭐 이러진 않아요. 어. 자, 그렇습니다. 두 개가 좀 나랑 비슷한데, 자, 요거는 그냥 내가 한번 서, 서, 선택을 좀 해볼게. 요거 한번 해볼까? 그래도 우리가 세 번째를 너무 선택을 안 하니까 좀 솔직하지가 않은 사람 같은 느낌이 들어. 세 번째 한번 선택해볼게. 솔직히 집 밖에 잘 안 나와요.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고요. 좀 성의 없는, 아, 표정 안 좋아졌어. <laughs> 표정이 안 좋아졌습니다. 주말에는 주로 뭘 하면서 보내요? 라고 또 묻는데, 토요일에 친구들이랑 만나서 수다 좀 떨고 일요일에 푹 쉬면서 다음 주 준비해요. 어, 다음 주를 준비하는 남자. 멋있죠? 거의 뭐, 뭐 그냥 내 인생의 유재석 같은 남자죠. 자, 두 번째, 주말마다 컨디션 따라 달라요. 가끔 하루 종일 넷플릭스만 볼 때도 있고요. 요게 좀 나랑 비슷하다. 내가 집돌이 스타일이라 요게 나랑 비슷하고, 주말에도 일하죠. 쉬면 불안해서요. 노는 건 시간 낭비 같아요. 이건 거의 워커홀릭.
나랑은 너무 다른 스타일. 자, 요거는 한번 챗지피티한테 물어볼게. 지피티야, 뭐 골라야 돼?
음, 지금까지 흐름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너무 솔직하게 사람 만나는 거 귀찮고 집에만 있다는 쪽으로 가면 상대방이 조금 더 부담을 느끼거나 흥미를 잃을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부드러운 쪽으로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두 번째 답변처럼 주말마다 컨디션 달라요. 때로는 넷플릭스 보며 쉬기도 하고 가끔 친구들 만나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너무 집돌이 이미지로만 굳어지지 않고 조금 더 균형 잡힌 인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워커홀릭 이미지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재석 같은 남자 느낌으로 적당히 밸런스를 맞추면 상대방도 편하게 받아들일 것 같네요.
음, 소리 꺼야겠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커피숍 음악 소리가 좀 너무 크지 않나 싶어가지고 꺼버렸어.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두 번째 거 갑니다. 주말마다 컨디션 따라 달라요. 가끔은 하루 종일 넷플릭스만 볼 때도 있고요. 자, 요거 선택해 주시고. 자, 일곱 번째, 연애하면 어떤 스타일이에요? 챙겨주는 편인가요? 이거는 챙겨준다고 말해야 되지 않나? 첫 번째, 상대 리듬 맞춰보면서 필요한 건 최대한 챙겨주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거 제일 베스트죠. 그냥 챙겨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니즈를 확인하면서 챙겨주는 거. 두 번째, 처음만 잘 챙기다가 서로 편해지면 너무 과하게 챙기지 않는 편이에요. 이게 뭐 사실 맞기는 맞는데 요것도 좀 애매모호해, 그지? 마지막 세 번째, 웬만하면 각자 알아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너무 간섭받는 거는 싫어해서요. 그, 좀 싸가지가 없어 보이는. <laughs> 그 세 번째는 웬만하면 선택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세 번째는 웬만하면 생- 선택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게 소개팅에서 너무 너무 솔직하게 하면 안 돼. 약간의 가면을 써줘야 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이거는 이거 두 번째 가면 될 것 같아. 처음에 잘 챙기다가 서로 편해지면 너무 과하게 챙기지 않는 편이에요. 아, 이것도 별로다. 첫 번째 가자. 상대 리듬에 맞춰보면서 필요한 거 최대한 챙겨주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이에요. 선택. 아, 웃네요. 웃는 게 참 아름다우십니다. 자, 여덟 번째. 혹시 결혼 생각도 있어요? 아니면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결혼에 대한 얘기를 소개팅에서 이런 얘기를 하나? 아, 이게 나이가 서른이 넘어가니까 좀 이런 게 있나 보다. 사실 스무 살 소개팅에서는 이딴 소리 안 하죠. 어. 무슨 뭐 처음 만났는데 무슨 결혼 얘기를 하고 앉아있어. 자, 첫 번째, 좋은 사람 만나면 같이 미래의 계획도 차근차근 세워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어요. 두 번째, 결혼이 꼭 정답은 아닌 것 같아서요. 아직은 상황 봐가면서 생각 중이에요. 이게 좀 더 현실적이긴 하다. 첫 번째는 너무 이 긍정적으로만 얘기하는 거고, 두 번째가 조금 그래도 현실적이고, 세 번째, 결혼이요? 글쎄, 지금은 그냥 제 인생이 더 중요해서 잘 모르겠네요. 사실 세 번째인 거를 생각하는 남자들이 많죠.
요즘처럼 이제 저, 저출산 시대에 결혼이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결혼은 인생에서 배제하시는 분들이 꽤 있죠. 어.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맞아요. 확실히 나이에 따라 이런 대화 주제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함과 현실적인 태도 사이에서 어느 정도 균형을 잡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네요. 첫 번째처럼 아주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도 좋지만 두 번째처럼 결혼이 꼭 정답은 아니고 상황 보면서 생각 중이라고 하면 조금 더 현실적이고 자연스럽게 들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부담 없이 아, 이 사람도 나처럼 유연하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두 번째로 갑시다.
그러니까
자, 두 번째로 가고요. 오늘 저 보니까, 여자분이 말하는 거예요. 오늘 저 보니까 첫인상 어때요? 정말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이거 솔직하게 말하면 까이지 않냐? <laughs>
하하, 맞아요. 정말 솔직하게 너무 직설적으로 말하면 분위기가 살짝 어색해질 수도 있겠죠. 사실 이런 순간에는 솔직함도 중요하지만 약간의 부드러움과 칭찬을 섞어서 말하는 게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너 말대로 약간의 칭찬이 섞인 거 생각보다 훨씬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 첫
이야기 나누기 좋은 분위기라고 해야 하나요? 두 번째, 사진이랑 느낌이 좀 다르긴 한데 실제로 보니까 더 편안해 보여서 좋아요. 아니, 이쁘다라는 말이 없네. 이거 이쁘다라고 말하면 좀 그런가? 이게 원래 그냥 여자들 이쁘다고 말하면 다 좋아하는데. 자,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답은 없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갑니다, 그냥. 어쨌든 좋아하시고. 열 번째, 혹시 연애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뭐였어요? 아니, 근데 지금 소개팅에서 예전에 연애했던 걸 이렇게 물어보나? 삼십 대라 그런가? <laughs> 그 안 물어보지 않나 이런 거? 자, 어쨌든 첫 번째 대답. 솔직하게 말 못하고 혼자서만 고민했던 게 제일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젠 대화를 더 중요하게 보려고 해요. 더 중요하게 보려고, 보, 보려고요. 음. 그러니까 대화하는 거를 되게 중시 여기겠다 그런 뜻이죠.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서로 바쁜 걸 잘 이해 못 해줬던 것 같아요. 타이밍이 안 맞았던 느낌? 그렇죠. 요렇게 많이 헤어지죠. 음. 그리고 특히 바쁘면, 예, 뭐 사실 얼굴 볼 일도 많이 없어지고, 특히나 이제 거리까지 멀어져 버리면, 이제 그러니까 집, 집과 집과의 거리가 멀어져 버리면 좀 데이트하기 힘들죠. 그러다 보면 이제 좀 헤어지는 것도 정확하게 헤어지는 게 아니라 좀 이십 대 때는 애매모호하게 헤어지게 되는, 흐리멍텅하게 헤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죠. 그러면 세 번째, 상대방 눈치 보는 게 너무 싫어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그게 문제였나 봐요. 이게 쓰레기죠, 쓰레기. 이분한테 나 쓰레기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두 번째로 갑니다. 서로 바빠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정색했었어, 그죠?
연락 스타일은 어떤 거 좋아하세요? 카톡 자주 하는 편인가요? 어, 실질적으로는 전화보다는 카톡을 저 하는 편인데 볼게요. 서로 바쁘다는 건 알지만 하루에 몇 번은 안부 정도는 주로 주고받는 걸 좋아해요. 이게 맞지. 두 번째, 상대가 보내면 답장은 바로 하는 편인데 먼저 연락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둘 다 이거 두 번째부터 쓰레기죠. 세 번째, 연락 자주 하는 건 좀 귀찮아요. 하루에 한 번만 확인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의외로 이런 분 많아요. 음. 그러니까 사귀었는데 뭐 권태기를 떠나서 연락을 막 많이 하는 거를 뭐 여자분이 됐던 남자분이 됐던 좀 귀찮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첫 번째 하겠습니다. 쓰레기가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 하겠습니다. 좋아하시네. 열두 번째, 데이트할 때 꼭 했으면 하는 거나 싫은 스타, 싫은 스타일 있어요? 싫은 스타일? 첫 번째 대답, 서로 의견 나누면서 같이 정하는 거 좋아요. 한쪽이 일방적으로 끌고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맞는 게, 이게 한쪽이 너무 자기 주장대로 해버리면 다른 한쪽은 그냥 맞춰주는 꼴이 돼요. 초반에는 그냥 어느 정도 호감이 있으니까 그냥 끌고 가는데 나중에 뭐 권태기 막 이런 쪽으로 넘어가 버리면 이제 헤어지기 딱 좋죠. 왜냐면 한쪽이 한쪽을 맞춰주고 있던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한쪽이 이제 이, 이 맞춰주던 사람이 이제 좀 지쳐가기 시작을 하면은 이별 통보가 바로 나오는 거죠. 두 번째, 가끔은 한 사람이 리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때그때 상황 봐서요. 상황 봐서 하는 거. 내가 봤을 땐 두 번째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세 번째, 솔직히 제가 귀찮은 걸 별로라서 그냥 알아서 다 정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떠먹여줘 스타일. 근데 은근히 또 여자분들 중에 자기 주장 강하신 분들은 또 세 번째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이제 이 상황이라는 것도 상대를 잘 알아야 되는데 잘 모르면 또 이게 서로 오해가 쌓이죠. 어쨌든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선택. 술자리나 회식 같은 거 좋아하세요? 자주 가는 편인가요? 라고 묻습니다. 어, 술자리? 첫 번째. 이거는 진짜 이 여자분이 어떤 스타일이냐에 따라서 대답 잘해야 되는데, 왜냐면 또 술자리를 좋아하시는 분일 수도 있잖아. 근데 나는 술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 좀 아닌 것 같고. 근데 또 술 전혀 못하고 술자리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 근데 나는 막 술 되게 좋아한다고 얘기해. 그러면 나가리지. 자, 하나씩 볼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소소하게 한두 잔 마시는 거 좋아해요. 억지 회식은 별로지만. 억지 회식은 좋아하는 사람이 없죠. 필요하면 가고 아니면 안 가요. 분위기 봐서 봐가면서 적당히 조절하는 편이에요. 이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고, 술 마시는 자리 자체를 좋아해서 부르면 웬만하면 다 나가는 편이에요.
이런 거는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 좀 좋아하시는 분들, 이 술 자체를 좀 사랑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게 오히려 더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이 문항 자체가 뭐 세 번째라고 무조건 다 부정적인 것도 아니고 좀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두 번째 갑니다. 자, 이제 열다섯 개의 문항 중에 열네 번째 문항입니다. 문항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데 무슨 문제 푸는 것도 아니고. 오늘 저랑 이야기 나눠보니까 어떠세요? 아, 이제, 이제 라스트죠. 거의 끝자락이죠. 오늘 저랑 이야기 나눠보니까 어떠세요? 솔직한 첫 느낌이 궁금해요. 생각해보니 대화가 잘 통해서 시간이 가는 줄 모르겠어요. 편안해서 좋았어요. 두 번째, 아직 서로에 대해 잘 다 알긴 어렵지만 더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것도 두 번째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첫 번째도 좋기는 한데 더 알아보고 싶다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좀 다음 애프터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음, 나쁘진 않은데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오늘은 처음이니까. 솔직한 대답인데, 어, 여자분이 좋아할 것 같진 않아요. 만약에 내가 좀 이 여자분이 마음에 안 들면 세 번째 대답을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어, 진짜 마음에 든다, 이분하고는 좀 애프터를 좀 계속 해보고 싶다, 그러면 두 번째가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갑니다. 자, 이제 열다섯 번째, 만약 다음에 또 본다면 뭐 같이 해보고 싶어요? 라고 묻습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 맛집 가서 오늘 못한 얘기를 더 나눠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좀 소개팅을 했지만 좀 짧게 대답을 했고 또 첫인상이니까 이제 좀 더 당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다. 굉장히 적극적인, 이렇게 약간 소극적인 느낌이 들지만 되게 적극적인 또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요런 거 좋네요. 요것도 좋고, 가볍게 산책하면서 이야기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거창하지 않아도요. 산책하자. 그러니까 첫 번째나 두 번째나 더 얘기해보고 싶다. 어, 좋은 것 같고, 마지막 세 번째, 다음에 본다면 그냥 집 근처에서 대충 만나도 되지 않을까요? 요건 이제 오늘 끝내자. 오늘 막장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지피티야, 세 개 중에 뭐 골라야 돼?
음, 지금까지의 분위기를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좀 더 긍정적이고 부드럽게 다음 만남을 이어갈 수 있는 답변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처럼 분위기 좋은 카페나 맛집에서 못다한 이야기를 더 나누고 싶어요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다음에 또 만나자는 의사도 전달하면서 상대방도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처럼 가볍게 산책하면서 이야기 나누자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나 두 번째 중에서 고르시면 상대방도 기분 좋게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가면 다음 만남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저는 어, 여기 지금 커피숍에서 이미 만났으니까 두 번째 산책하는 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날 밤 결과를 보겠습니다. 우리 둘만의 채팅방, 그러니까 카톡창이죠.
이게 진짜일 리 없어.
그녀에게 아무 말이 없었답니다. 여러분. 하, 자, 이렇게 해서 어, ai 그녀와의 소개팅 삼십 대 여성 버전 해봤는데 왜 까인 것 같아? 얘기를 좀 해봐.
일단 재미있게 플레이하셨으니 다행이고 결과는 좀 아쉽게 나왔나 보네요. 어, 사실 이런 가상 소개팅 게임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무난하고 상대방이 편하게 느낄 만한 답변을 골라야 호감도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마 중간중간 조금 솔직하게 할 집돌이 스타일이나 연락을 많이 안 하는 편 같은 답변들이 약간 영향을 줬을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게 꼭 나쁘다는 건 아니고 현실에서는 오히려 솔직한 게 매력일 때도 많으니 너무 마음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런 가상 소개팅은 재미로 하는 거니까 가볍게 즐기시면 되고 또 다음에 다른 선택으로 해보면 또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다시 도전해보세요.